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젤렌스키 대통령은 트럼프는 터무니없는 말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내용 짚어봅니다. 노벨상 수상의 경제학자가 한국을 지적하고 나왔습니다. 한국의 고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지적한 내용 함께 짚어봅니다. 북한군 두 명의 포로는 한국으로 가길 원한다고 합니다. 그에 대해서 한국 정부는 수용의 의사를 비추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노인 연령 육십오 세에 대해서 상향을 하겠다라고 추진에 대해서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십삼 세 가사도우미를 때려 죽인 주인, 이유는 단지 초콜릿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월 달은 열두 달 중에서 가장 짧은 달이죠. 그래서 그런지 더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벌써 이월 이십일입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아, 여러 지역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 어느 곳은 눈이 오고 어느 곳은 비가 오고 어느 곳은 춥고 어느 곳은 바람이 붑니다. 하지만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도 함께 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조금 짚어봐야 될 아주 상식적으로 또 시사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중요한 정보 내용이 또 있는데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 아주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 혹시 놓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쪽 밑에 종 모양 알림 설정 평생 한번 해두시는 건데요. 체크해 놓으시고 저와 함께 늘 함께 같은 시간 동안에 만나뵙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 대통령도 만만한 상대는 아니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트럼프는 터무니없는 말을 하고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국의 광물 계약 초안과 관련해서 희토류죠. 희토류에 우리가 캐내는 대신에 오십 퍼센트를 미국이 가져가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며칠 전에도 제가 한 두 번 말씀드렸는데 우크라를 팔아넘길 수는 없다라면서 미국의 요구가 터무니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십구 일 사우디아라비아 방문을 취소하고 귀국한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노골적인 우크라이나 및 젤렌스키 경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기자회견을 염두에 둔 기자회견을 또 했습니다. 여기서 트럼프가 이전에 한 미국이 그간 우크라이나에 오천억 달러, 즉 칠백이십조 원을 지원했으니 우크라이나 내에 리튬, 티타늄 등 희토류 광물 개발을 미국에 허용해서 그만큼 갚으라는 요구를 거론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된 미국의 첫 번째 계약 초안은 우크라이나가 미국의 광물 소유권의 오십 퍼센트를 부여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도 자신이 원하는 우크라이나의 안전보장에 관해서는 한마디도 없어서 진지한 대화라고 간주할 수가 없어서 거절했다는 겁니다. 이날 젤렌스키는 나는 우크라이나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 내가 나라를 팔아넘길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그간 오천억 달러, 칠백이십조 원을 지원했다는 트럼프 주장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침공에 맞서서 삼 년 가까이 전쟁을 하면서 든 비용은 삼천이백억 달러, 즉 사백육십조 원으로서 미국 계산과 다른 수치라는 겁니다. 이 중에서 천이백억 달러는 우크라이나 국민 세금에서 나왔으며 나머지 이천억 달러, 즉 이백팔십팔조 원이 미국과 유럽연합에서 나왔다라고 합니다. 미국의 무기 지원으로 육백칠십억 달러를 했고 여기에 우크라이나의 재정 지원이 더해졌다라고 젤렌스키는 설명을 하고 있으나 미국의 합계가 이천억 달러 중에서 얼마인지는 말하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돈을 빌려준 쪽과 돈을 빌려받은 쪽이 돈이 지금 틀리는 거죠. <laughs> 쉽게 말하면 누구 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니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에 대한 내용은 분명히 나중에 밝혀지겠죠. 노벨상 수상을 한 경제학자가 한국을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뭐 때문에 지적을 했고 뭐를 지적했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남성이 노동에 있어서 가사노동에 덜 참여하는 국가에서 출산율이 더 낮으며 이것은 세계 최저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는 한국이 대표적이라는 노벨상 수상 경제학자의 지적이 나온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결론은 남성이 가사노동에 더 많이 참여를 해야 오히려 출산율도 더 높아진다. 이런 이론인 겁니다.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는 십팔 일 현지 시간의 칼럼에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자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의 첫 여성 종신 교수인 클라우디아 골딘이 지난해에 발표한 아기와 거시경제라는 제목의 연구를 소개했습니다. 남성이 가사노동을 더 많이 하는 곳에서는 출산율이 더 높고 그렇지 않은 곳에서는 더 낮다라는 게 해당 연구의 골자라고 합니다. 특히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고성장을 이룩하고 여성의 노동시장 진출이 활발하게 이루어진 국가 중에서도 부부 가운데 여성의 가사 노동시간이 남성에 비해서 많은 국가일수록 출산율이 낮다고 해당 연구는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골딩 교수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영 점 칠이 명으로서 세계 최저 출산율을 보인 한국을 대표적인 사례로 지목을 했고요. 한국 여성은 남성보다 매일 세 시간 더 많이 가사노동을 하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한국 부부 평등 측면에서 과거에 갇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급속한 경제성장과 현대화를 이룬 한국에서 여성은 사회에서 경력을 쌓고 싶어 하지만 남성은 여전히 아내가 집에 머물러야 한다라는 전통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서 이러한 인식의 충돌이 출산율의 급격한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라면 이해가 갑니다만 이 말에 따라서 행동을 한다고 해서 출산율이 바로 높아질까라는 질문도 함께 있어 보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 교수가 경제학자고 노벨상까지 받은 사람이 얘기하는 부분이 타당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혹시 드시나요? 북한군 두 명의 포로가 한국을 가길 원했습니다. 결국. 그런데 이에 대해서 한국 정부에서는 수용 의사를 밝히고 있고요. 우크라이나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결정을 할지에 대해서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에 붙잡힌 북한군 포로가 한국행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정부는 즉각 모두 수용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러시아에 파병이 됐다가 지난 구일 우크라이나군에 생포된 북한군들입니다. 북한군은 헌법상 우리 국민이며 개인의 자유의사 존중이 국제법과 관행에 부합이 된다라며 한국행을 원할 경우 전원 수용을 한다는 원칙을 밝혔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정부에서도 이런 입장을 전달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제네바 협약에 따르면 전쟁 포로는 본국 송환이 원칙이지만 인권 탄압 등의 우려가 있으면 예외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현재 러시아와 북한 모두 파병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이 경우에 포로가 아닌 탈북자의 신분으로서 국내 입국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즉 한국이요. 다만 두 경우 모두 우크라이나 정부의 협조가 전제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국의 포로의 석방을 위해서는 뭔가 북한군 포로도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상쇄할 만큼의 한국에 큰 기여가 있을 경우에만 한국으로 보낼 가능성을 고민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꼭 정통파가 아니더라도 일을 할 수 있었던 분위기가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의 부분에서 북한군이 이제 두 명이 대한민국에 들어온다 그러면 교육과 정착 그리고 홍보 효과도 분명히 되죠. 한번 짚어봤고요. 그 시기는 언제라는 얘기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한국 정부는 노인의 연령에 대해서 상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추진을 공식화한다고 하는데요. 정부가 사십오 년째 그대로인 법정 노인 연령의 상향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지하철의 무임승차, 기초연금 수급 등 각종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나이 기준을 만 육십오 세 이상보다 높이겠다는 겁니다. 기획재정부 산하의 중장기 전략위원회는 십구 일 전체 회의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이 담긴 미래세대 버전 및 중장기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중장기 전략에는 저출산, 고령화와 저성장 고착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책 여럿이 담겼는데 정부는 노인 연령 조정을 주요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김범석 기획재정부 일 차관은 노인 연령의 조정에 대해서는 사회적 논리를 본격화하겠다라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정부가 노인의 법정 연령을 올리게 된다고 나선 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복지 지출을 줄여서 미래 세대의 부담을 줄이려는 의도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법에 규정된 노인의 연령은 천구백팔십일 년 이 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한 번도 바꾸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만 육십오 세 이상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거죠. 노인 연령을 상향을 하면 기초연금과 기업연금 그리고 경로 우대 제도 등의 각종 제도상의 적용 연령에도 줄줄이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겁니다. 요즘에 어플 쓰면서 추가로 돈 버시는 분들 많죠. 자, 노인 연령을 몇 세로 올릴 것인지에 대해서는 사회적 논의를 통해서 정한다는 방침이고요. 노인 연령을 높이면 복지 공백을 겪게 될 고령층의 근로소득을 손에 쥘 수 있도록 계속 고용하고 활성화 방안도 마련한다는 게 얘기입니다. 정년 연장 혹은 폐지, 정년 후에 재고용 등의 제도화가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게으르고 열심히 일을 하지 않아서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을 벗어나려고 최대한의 노력과 또 최소한의 지출을 가지면서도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열세 살의 가사 도우미를 때려 죽인 주인이 있습니다. 이유는 초콜릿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초콜릿을 훔쳤다는 이유로서 십삼 세 가사 도우미를 때려 죽인 주인이 구속이 됐습니다. 비비씨는 지난 십팔 일 이크라라는 이름을 가진 소녀가 이날 병원에서 숨졌다라며 이크라를 고용한 주인은 그가 초콜릿을 훔쳤다는 이유로서 고문을 했다라고 전합니다. 사망한 이크라는 아버지의 빚을 갚기 위해서 여덟 살서부터 가정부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 년 전부터 여덟 명의 자녀가 있는 부부의 밑에서 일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이크라의 한 달에 이십삼 파운드, 약 사만 원을 주고 일을 맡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파키스탄에서 불법이라고 합니다.
파키스탄법에 따르면 열다섯 살 미만의 아동을 가정부로 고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크라의 고용주는 초콜릿을 훔쳤다는 이유로 그를 학대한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학대당한 이크라는 팔과 다리 여러 곳이 골절이 됐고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크라가 병원으로 의식을 잃은 채 이송이 됐고 손쓸 시간도 없이 사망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딸을 잃은 이크라의 아버지는 이크라가 죽었을 때 완전히 무너진 기분이었다라며 딸의 죽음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처벌받길 원한다라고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파키스탄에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이 분노합니다. 누리꾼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매일 몇천 달러의 하찮은 일 때문에 폭력을 당하고 있을까? 이크라는 초콜릿 때문에 죽었다라고 격분을 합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닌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일회용처럼 대하는 것이며 이를 가능하게 한 시스템을 반영한 것이다 라고 일갈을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그쵸? 소년, 소녀 가장의 개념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즉 열세 살, 열네 살의 아이가 부모가 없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어서 동생들을 키우는 그리고 보살피는 일을 한다라는 소년, 소녀 가장, 나이가 딱 그런데 말입니다. 안타깝네요. 이 갑질이라고 하죠. 바로 이런 점이, 이 갑질을 한 주인들은 얼마나 발을 뻗고 정말 편하게 잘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짚어봅니다. 우리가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나면 적어도 몇 달, 몇 년은 우울증까지 앓고 있는데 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끝까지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